안녕하세요. 즐거운 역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선생님과 함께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영국의 명예혁명 이후 이제 프랑스에서도 그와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프랑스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사람들의 의식 변화와 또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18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프랑스 혁명을 설명할 때 많이 나오는 자료가 위에 있는 사진이기도 해요. 구제도라고 하는데 이 구제도 아래쪽에 그래프가 있고요. 이건 조금 이따 볼게요. 이 구제도를 풍잔, 비아냥거리는 그런 그림인데요. 보시다시피 나이 많은 할아버지의 꾸부정한 등허리 위에 뚱뚱한 두 명의 남자가 올라타 있습니다. 얘를 해석을 하면 잘난 신분인 제1신분과 제2신분, 성직자와 귀족이 평민의 등에 앉아서 등골 빼먹는 장면입니다. 성직자와 귀족은요, 세금도 내지 않은 채 권력과 부, 명예를 독점합니다. 반면에 3신분들은 이들을 먹여 살리기에 무거운 세금을 부담을 됐어요. 당시에 이러한 부조리한 구조에서부터 프랑스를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내려가 보죠. 그래프 같이 보실까요? 왼쪽에 나와 있죠. 국왕을 제외한 1신분, 네, 성직자, 2신분, 귀족, 이들을 특권층이라고 합니다. 전 인구의 2%인데 세금을 면제받았고요. 관직을 독점합니다. 반면에 제3신분에 해당하는 사람들, 시민계급, 농민, 노동자들이 전 인구의 98%, 정치에 대한 참정권도 없었고요. 세금만 죽도록 내야 되는 부담만 있었다. 그래서 이러한 제도가 잘못되었다라고 해서 구제도의 모순이라고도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제도라는 게 옛구자 한자거든요. 옛날 신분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이게 풀어서 설명이 되었네요. 프랑스 사회는 세 신분으로 나뉘어져 있었고요. 그 중에 제3신분은 국가재정의 대부분을 부담하면서 정치에 참여할 수 없어서 참정권이 없었다 그랬죠. 불만이 컸습니다. 영국과 비슷하게 프랑스에서도 상공업자를 중심으로 한 식인 계층이 계몽사상을 받아들이면서 구제도를 무너뜨리고 자신들의 정당한 자유와 권리를 찾고자 합니다. 한편 프랑스는 루이 14세 때부터 갖은 전쟁과 또 마리 앙뚜아네트를 비롯한 왕실의 사치, 미국과 영국의 전쟁에 끼어들어서 또 굉장히 많은 돈을 낭비를 합니다. 그래서 국가 재정이 파산될 지경에 이르러요. 이에 루이 16세가 당시의 왕이었는데요. 국가의 재정 위기를 극복하고자 신분의 대표들 불러서 삼부회라는 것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삼부회라는 것이 결국에는 세금 인상안을 놓고서 세 개의 신분의 대표들이 와서 표를 하는데 1신분도 한 표, 2신분도 한 표, 3신분도 한 표밖에 내질 못해요. 그러면 투표를 해보나마나 세금 올리자. 당연히 이들은 찬성이겠죠. 이들은 3신분은 반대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운영 방식을 바꿔달라 요구하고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3신분들은 따로 모여서 국민들의 대표인 국민의회를 결성합니다. 이러자 루이 16세는 이들을 반역으로 보고요. 군대를 동원해서 이들을 공격합니다. 무력으로 해산하라 하자 분노한 파리 시민들이 무기를 들고 일어나서 당시 왕의 권력의 상징이었던 건물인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합니다. 당시 왕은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는 범죄인들은 전부 다 이 감옥에 가뒀었거든요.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한 해가 1789년이에요. 이를 계기로 시민들이 왕의 권리에, 부당한 왕의 권리에 맞서 싸웠던 이 혁명이 전국으로 확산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국민의회는 모든 옛날 봉건적 특권, 쉽게 얘기해서 봉건시대 중세에 누렸던 왕과 귀족들, 성직자들의 특권을 없앤다라고 선언하고요. 진정한 시민들을 위한 권리 선언문을 발표합니다. 이 선언문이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인데요. 우리는 보통 줄여서 인권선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선언에는 자유평등 우애라는 혁명의 기본 정신이 밝혀지고요. 자유평등 우애는 지금까지도 프랑스의 국기의 그 정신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본격적인 개혁을 추진합니다. 이 본격적인 개혁에는 법을 만들어서 역시 마찬가지 영국과 더불어서 왕의 힘을 법 테두리 안에 제한하는 거고요. 선거를 거쳐서 법에 따른 의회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러나 혁명이 주변 나라에 영향을 미칠 것을 두려워한 프랑스와 국경이 접해져 있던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등의 이웃 나라들이 프랑스의 시민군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압력을 넣으면서 전쟁이 터지고요. 이를 계기로 프랑스 혁명은 말 그대로 아주 혼란스러운 상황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같이 가볼게요. 자, 이 과정에서 과격해진 혁명을 이끌어가기 위해 새로 소집된 대표가 국민공회예요. 국민공회에서는요, 공화정을 선포하고 루이 16세를 처형합니다. 이 이전까지만 해도 왕을 살려놓고 입헌군주제를 만들어 움직이려다가 프랑스를 압박하는 주변 국가의 전투에 위기를 느낀 시민군들이 이제 아예 왕이 없어야 우리가 제대로 된 변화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루이 16세를 사형에 처합니다.
이에 깜짝 놀란 주변에 왕이 다스리고 있었던 나라들이 동맹을 결성해서 프랑스를 공격하기까지 하거든요. 그리고 프랑스 내에서도 왕을 죽일 것까지 있었느냐라는 그런 갈등이 일어나면서 사이가 불안해집니다. 이에 당시에 지도자였던 로베스피에르는 혁명정부를 조직해서 물가를 통제하고 징병제 군대의 젊은이들을 강제로 징집하는 등의 과감한 개혁을 추진하면서 혁명재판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처형하는 공포정치를 실시합니다. 이러한 공포정치를 통해서 약 3만 명의 사람들이 단두대에서 사라져요. 이러한 공포정치가 결국에는 심대 원성을 사면서 로베스피에르 본인도 재판을 받아서 단두대에서 사형을 받아서 사망하는 사람입니다. 그 이후에 5명의 총재가 행정을 담당하는 총재정부가 수립이 되어서 운영이 됐지만 그 후 다른 나라의 전쟁에 큰 공을 세웠던 나폴레옹이 가지고 있던 군대를 이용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통령정부를 수립하는 게 프랑스 혁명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는 탐구활동에는 프랑스 혁명의 의미, 인간과 시민의 권리선언을 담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건 1조예요. 기억 같이 하실게요. 인간은 자유롭게 그리고 누구나 평등한 권리를 갖고 태어난다. 모든 정치적 결합의 목적은 그 무엇도 침해할 수 있는 인간의 자연권, 결국 다시 얘기해서 자유, 평등, 우애를 보존하는 데 있다. 그리고 그 권리는 자유재산 안전 및 압제에 대한 저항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누구나 자유로울 수 있고 누구나 재산을 모을 수 있고 누구나 안전하게 살 수 있어야 되고 누구나 자신을 압박하는 것에 대해 저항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주권의 원천은 본래 국민에게 있습니다. 이제 왕이 아니라 모든 주권, 주인된 권리는 국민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어떤 개인이나 단체도 국민에게서 나오지 않는 권리는 행사할 수 없습니다. 나머지 11조, 17조는 읽어보시고요. 자료 2번은 프랑스의 삼색기. 자유를 상징하는 파랑, 평등을 상징하는 하양, 그 다음에 사랑, 우애, 박애를 상징하는 빨강이 되겠습니다. 자, 과제 1번. 자료 1의 인권선언문에 담겨있는 혁명 정신과 인간의 기본권에 대해서 말해보자. 인권선언문에 담겨있는 게 자유, 평등. 아까 그리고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라고 했었죠. 국민, 네, 주권. 그죠? 그 다음에 요거 한자로 그냥 풀어서 설명해서 나오는 건데요.
인간의 자연권, 누구도 침해할 수 없는 권리, 그래서 천부인권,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인간의 권리다라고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자유로워야 되고 평등해야 되고 그리고 재산에 대해서 그리고 안전 및 압제에 대한 저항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과제 2번 자료 1을 보고 프랑스 국기의 파란색, 흰색, 붉은색 설명했었죠. 파란색은 자유, 흰색은 평등, 붉은색은 우애를 의미합니다. 자, 한 장 넘겨주시고요. 자, 그림으로는 프랑스 혁명은 방금 설명드렸던 것을 그림으로, 당시에는 사진이 없었으니까 기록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루이 16세가 재정 문제를 해결하고자 베르사유 궁전에 3부회를 소집을 했습니다. 1신분, 2신분 앞은 의자도 있었고요. 뭐 간식도 챙겨줬다고는 하는데 3신분은 자리도 비좁고 서서 회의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자신들의 회의 방법이 통하지 않고 결렬되자 결국에는 화가 난 제3신분들이 베르사유 궁전 안에 있는 테니스 코트에 따로 모여서 여기에서 국민의회를 결성합니다. 그래서 이를 나타낸 그림이 바로 테니스 코트 서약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 있고요. 헌법이 만들어질 때까지 해산하지 않겠다고 서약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런 국민의회를 없애기 위해서 왕이 군대를 보냈었고요. 분노한 파리 시민들이 왕의 군대와 충돌하는 대표적인 사건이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혁명이 더 거세어지게 되고요. 이러한 시민군은 인간과 시민의 권리선언, 인권선언을 채택하면서 자신들의 혁명의 의미를 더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 중에서 부당하게 자신들의 세금을 착취했던 대표적인 왕에게 이제 달려가서 그 책임을 묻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루이 16세와 가족들이 결국에는 붙잡히게 되고요. 지금 오른쪽 페이지에 보시는 화면에서 루이 16세와 마리 앙뚜아네트가 결국에는 도망가려다가 다시 붙잡히게 돼서 단두대에서 사형을 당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저희 그림에는 루이 16세의 처형 장면이 담겨져 있고요. 이러한 프랑스의 변화를 두려워한 주변의 다른 나라들이 군대를 보내서 프랑스를 제압하려고 하게 되고요. 그때 이제 지도자였던 로베스피에르는 공포정치를 실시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죽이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 로베스피에르 역시 공포정치로 인해 탄압을 받게 되고요. 결국에는 이 로베스피에르도 단두대에서 사형을 당하고 혼란한 시기를 틈타서 총재 정부를 거쳐서 쿠데타를 일으킨 나폴레옹이 새롭게 권력을 잡게 됩니다. 그럼 생각해보기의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사건들이 되게 많아서 이 사건들을 바르게 순서대로 나열하기도 사실 힘들거든요. 연표 사진을 바탕으로 다음 표에 빈칸 한번 채워봅시다. 루이 16세가 3부회의를 소집했고요. 국민회의 때 테니스 코트의 서약, 그리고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했고요. 국민회의에서 했었던 게 또 하나가 인권 선언을 채택했었죠. 그 이후에 법에 의해서 의회를 다시 만들어서 입법의회가 시작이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주변 국가들의 이런 탄압이 거세어지자 공화정을 선포하게 되고요. 이 곧이어서 루이 16세를 단두대에서 처형을 합니다. 그러면서 주변 국가들의 반 프랑스 동맹 결성에 강하게 이제 맞서기 위해서 로베스피에르가 공포 정치를 하게 되었었죠. 그 이후에 총재 정부를 거쳐서 이제 나폴레옹의 쿠데타가 일어나고요. 나폴레옹이 통령이 되어서 통령 정부가 이어지게 됩니다. 자, 122쪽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레옹은 스스로 이제 황제까지 되는 존재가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나폴레옹이 했었던 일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레옹은 통령정부를 수립한 후에 주변 나라들의 공격을 맞서 싸우고요. 프랑스 혁명 정신을 반영한 나폴레옹 법전을 만듭니다. 또한 은행도 설립하고요. 학교를 세워서 프랑스어를 공용어로 가르치는 국민교육을 실시하는 등 여러 가지 개혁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굉장히 큰 인기를 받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국민투표를 거쳐서 황제 자리에 올라가게 됩니다. 어렵게 왕을 없앴는데 나폴레옹이라는 지도자가 황제가 되어버립니다. 자, 그리고 왼쪽 상단에 있는 그림이 바로 뭐냐면 파리에 있는 노트르담 성당에서 이제 황제 즉위식을 거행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면 나폴레옹 이미 황제관을 머리에 쓰고 있어요. 교황이 원래는 황제 머리에 왕관을 씌워주게 되어 있는데 나폴레옹은 교황이 나보다 위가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스스로 자신의 머리에 황제의 관을 얹고 또 아내 조세핀의 머리에 왕비의 왕관을 씌워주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는요, 나폴레옹 법전의 사진인데요. 프랑스 혁명의 정신이 들어있다고 했었죠. 사유재산의 불가침, 개인이 가진 재산을 뺏을 수 없다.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하다. 개인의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라는 등의 내용을 반영합니다. 이 법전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헌법의 기본 틀이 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 곧이어서 이제 나폴레옹은요, 유럽 정복에 나서게 되는데 굉장히 큰 성과를 얻어요. 알프스 산맥을 넘으면서 나를 따르라라는 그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얻었지만 영국에게는 지게 됩니다.
그런 이제 이 나폴레옹이 영국을 고립을 시키려고 대륙 봉쇄령이라는 것을 선포해요. 쉽게 얘기하면 대륙에 있는 국가, 유럽 본토에 있는 국가들은 영국과 교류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나폴레옹이 무서웠던 나라는 따랐지만 나폴레옹이 무섭지 않은 나라들은 이 말을 따르지 않아요. 특히 러시아가 콧방귀를 낍니다. 네가 뭔데? 내가 왜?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러시아가 대륙 봉쇄령을 어겼다는 이유로 나폴레옹이 모스크바를 공격하려고 쳐들어가요. 하지만 너무 추웠어요. 가을에 출병해서 모스크바까지 가는데 한겨울이 되고요. 결국에는 동상에 걸린 이 병사들이 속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후퇴를 하게 되고요. 이 소식을 들은 유럽 국가들이 다시 동맹을 맺고 나폴레옹 프랑스를 공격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지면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나폴레옹은 섬으로 유배에 갔다 다시 한번 도전을 하지만 결국에는 전쟁에서 또 한번 지게 되면서 완전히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나폴레옹이 몰락한 이후 여러 나라는 전쟁 후에 처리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오스트리아 수도인 빈에서 회의를 하는데요. 이때 이 회의를 이끌었던 사람이 메테르니히라는 사람이에요. 이 회의에서는 지금 왼쪽에 그림이 나와 있죠. 프랑스 땅과 유럽의 지도를 놓고서 어떻게 국경선을 새로 정할 것인가. 프랑스 혁명과 그다음에 나폴레옹으로 귀족도 아닌 왕이 아닌 사람들이 막 어지럽힌 국경선을 다시 재정비하자라고 하면서 프랑스 혁명 이전의 상태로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데 합의를 하게 됩니다. 이 결과 성립된 체제를 시스템을 빈 체제라고 하는데요. 각국에서 일어난 자유주의 운동과 민족주의 운동을 철저하게 탄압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빈 체제가 유지되기 위해서 영국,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이 사국 동맹을 맺어서 사람들을 탄압해요. 하지만 우리 교과서에 여기까지 나와 있지만 뒤쪽 파트에 다시 나옵니다만 곧 이어서 다시 많은 사람들이 자유와 민족을 위해서 들고 일어나게 되고요. 빈 체제도 결국에는 부서지게 됩니다. 자, 오른쪽에 도원글을 보시면은요, 나폴레옹이 전쟁이 유럽에 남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당시 나폴레옹이 가장 최고로 유럽을 어디까지 정복했는지 지도를 보시면 참고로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왼쪽에 나와 있는데 모스크바 원정에 실패한 후 라이프치히 전투에서 지고 엘바섬으로 쫓겨갔다가 다시 또 전투를 했지만 워털루 전투에서 패하면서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됩니다. 요 시기를 100일 정도의 기간이라서 100일 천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 유럽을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뜨린 정복자이기도 했지만 나폴레옹이 남긴 것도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보시면 중앙집권적인 행정제도, 법도 만들었고요. 그래서 프랑스가 근대국가로 발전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프랑스의 혁명정신, 자유평등 우애의 이 사상을 유럽 전역에 전파시켰고요. 그로 인해서 19세기 유럽에서는 자유주의 민족주의 운동의 바탕이 됐던 게 나폴레옹의 남긴 발자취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의 내용 확인하기. 다음 중 서로 관련 있는 것을 바르게 연결하시오. 네, 국민의회에서 인권선언. 요즘 헷갈려죠? 잘 기억하세요. 입법의회에선 혁명전쟁이 시작됐고요. 국민공회는 공포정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프랑스 혁명의 기본 정신은 자유, 네, 평등, 우애, 박애라고도 합니다. 누구나 다 사랑하라는. 2번 나폴레옹은 영국을 굴복시킬 목적에서 대륙 봉쇄령을 선포했었죠. 3번 다음 내용이 맞으면 O, 틀리면 X. 프랑스 혁명의 영향으로 미국에서 독립전쟁이 일어난 게 아니라 미국에서 독립전쟁이 먼저 일어났어요. 그 과정에서 이제 프랑스에 휘말리게 됩니다. X가 되겠네요. 로베스피에르는 혁명재판소를 통해서 공포정치를 했었고요. 나폴레옹이 몰락한 후 보수적인 빈체제, 그렇죠. 다시 과거로 돌아가 버리는 빈체제가 있었습니다. 빈체제를 유지하고자 영국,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이 맺은 동맹은 네, 쉽죠. 4개 국가가 맺은 동맹입니다. 사국 동맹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네, 프랑스 혁명과 그다음에 나폴레옹의 활약에 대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